안녕하세요. 최근 자동차와 기술 산업에서는 전혀 예상하지 못한 극적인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테슬라가 무인 로보택시 운행을 성공적으로 선언하며 자동차 산업의 판도를 뒤흔들고 있는 가운데 국내 완성차 업체들 중에서 현대자동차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전략으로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단순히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을 따라가려는 것이 아니라 게임의 규칙 자체를 바꾸려는 대담한 움직임입니다. 2026년 1월 5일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CES 2026 미디어데이에서 현대차그룹은 충격적인 선언을 했습니다. 더 이상 자동차 제조사가 아니라 AI 로보틱스를 중심으로 한 기술 회사로의 변신을 공식 선언한 것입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가 2026년에 준비하고 있는 놀라운 변신과 그 전략이 과연 테슬라의 도전에 맞서기 위한 유효한 수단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현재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 테슬라의 최근 동향을 깊이 있게 분석해봐야 합니다. 2026년 1월 테슬라가 무인 로보택시 운행 성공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텍사스 오스틴에서 안전 운전자 없이 실제로 운행되는 차량 영상이 공개되면서 글로벌 시장이 들썩였습니다. 일론 머스크 최고 경영자는 이를 통해 이제 시작이다 라고 선언했고 테슬라 주가는 사상 최고치인 489달러를 기록하며 시장의 기대감을 반영했습니다. 테슬라의 계획은 매우 구체적이고 야심찹니다. 사이버캡이라는 로보택시 모델의 4월부터 5월 사이 대량 생산을 시작할 예정이며 현재 세계 지역에서 150에서 200대 수준으로 운행 중인 로보택시를 2026년에는 지역과 대수를 동시에 대폭 확대할 계획입니다. 더욱 주목할 점은 운전대와 페달이 완전히 없는 완전 자율주행 차량으로 연 2,500대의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자동차 판매 숫자에 그치지 않습니다. 로보택시 사업 모델은 기존의 자동차 판매와 완전히 다른 구조입니다. 운행거리와 시간에 따라 지속적으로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로 한번 판매하고 끝나는 전통적인 자동차 판매 방식이 아니라 장기간 지속되는 서비스 수익을 창출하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비즈니스 모델의 변화가 아니라 자동차 산업 전체의 구조적 변혁을 의미합니다. 일부 월스트리트 분석가들은 테슬라의 시가총액 중에서 로보택시와 관련된 사업의 가치 비중이 상당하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즉, 투자자들은 테슬라의 향후 성장을 로보택시 사업 영역이 좌우할 핵심 동력으로 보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테슬라의 공격에 직면해서 현대자동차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바로 여기서 이야기의 가장 흥미로운 부분이 시작됩니다. 현대자동차의 대응 전략은 기존의 통념을 완전히 깨뜨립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을 따라가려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게임을 시작하려는 것입니다. CES 2026에서 현대자동차그룹은 공식적으로 AI 플랫폼 기업으로의 전환을 선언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 발전이 아니라 기업의 정체성 자체를 바꾸는 선언입니다. 현대차그룹의 관계자는 명확하게 말했습니다. 현대차그룹은 기술이 무엇을 할 수 있느냐가 아닌 기술을 통해 인류가 무엇을 이룰 수 있느냐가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표현했습니다. 이는 인류를 위한 진보, Progress for Humanity 라는 새로운 기업 가치로 구체화됩니다. 현대차의 AI robotics 전략은 세 가지 핵심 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robotics 생태계의 구축입니다. 현대차그룹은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개발한 차세대 휴머노이드 로봇 아틀라스의 차세대 전동식 모델을 CES 2026에서 처음 공개했습니다. 이를 차세대 전동식 아틀라스 연구형 모델과 차세대 전동식 아틀라스 개발형 모델 두 가지 버전으로 공개한 것인데, 이는 연구 단계에서 실제 상용화 단계로 진입했음을 의미합니다. 아틀라스는 단순한 산업용 로봇이 아닙니다. 현대차는 2026년에 아틀라스를 자신들의 생산 거점, 특히 메타플랜트 아메리카를 포함한 공장에 본격적으로 투입할 계획입니다. 구체적인 로드맵을 보면 2028년에는 HMGMA 공장에서 부품 분류를 위한 서열 작업을 시작하고 2030년에는 조립과 같은 더 복잡한 공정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이는 단순한 시제품이 아닌 실제 생산 라인에 통합되는 단계적 계획입니다. 두 번째 축은 로봇 서비스 모델의 도입입니다. 현대차는 로봇을 소유하는 방식이 아니라 구독이나 사용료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RaaS, Robots as a Service 모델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 모델에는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유지보수, 원격 관리까지 모두 통합되어 제공됩니다. 이는 테슬라가 로보택시로 모빌리티 서비스를 혁신하려는 것과 유사하게 현대차가 로봇으로 전 산업 분야에 진출하려는 야심찬 전략입니다. 세 번째 축은 물류와 일상생활로의 확장입니다. 현대차는 모베드, 마비디, Mobile Eccentric Droid 라는 자율주행 모빌리티 로봇을 선보였습니다. 이 로봇은 일상 공간에서 사람과 함께 움직이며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으며 실제로 CES 2026에서 robotics 부문 최고혁신상을 수상했습니다. 이는 4년 전 CES에서 공개했던 콘셉트 모델을 이제 양산형으로 발전시킨 것으로 상용화가 임박했음을 의미합니다.
현대자동차의 가장 인상적인 대목은 단순히 로봇을 구입하는 것을 넘어 로봇의 두뇌까지 스스로 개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현대차와 기아의 로보틱스랩은 CES 2026에서 놀라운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로봇용 on-device AI 칩 개발을 완료했다는 것입니다. 이 AI 칩은 로봇이 외부 통신 없이 스스로 작동하며 실시간으로 판단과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기술의 중요성을 이해하려면 기존 AI 로봇과의 차이를 알아야 합니다. 기존 방식은 로봇이 수집한 데이터를 클라우드로 보내 중앙 서버에서 처리한 후 다시 로봇으로 돌려받는 방식입니다. 이는 속도가 느리고 네트워크에 의존적입니다. 하지만 현대차가 개발한 on-device AI 칩은 완전히 다릅니다. 로봇 자체가 처리 능력을 갖춰 스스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칩이 5W 이하의 초저전력으로 움직인다는 것입니다. 즉, 배터리 수명을 크게 절약하면서도 고성능을 유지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또한 지하 주차장이나 물류센터 같이 네트워크 연결이 어려운 장소에서도 완벽하게 작동할 수 있습니다. 이는 로봇 적용 범위를 획기적으로 확대할 수 있게 해줍니다. 현대차는 이 칩을 딥엑스라는 회사와 함께 개발했으며 이미 양산 준비까지 마쳤습니다. 현대차 로보틱스랩장 현동진 상무는 강조했습니다. 현대차 기아 로보틱스랩은 단순히 로봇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지속가능한 로봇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모베드를 비롯한 다양한 로봇을 개발해 상용화에 돌입한 상황에서 AI 칩까지 만들어 피지컬 AI 실현을 위한 하드웨어를 거의 모두 내재화한 셈입니다. 이러한 기술적 자주성은 매우 중요합니다. 외부 기술에 의존하지 않으면서 자신들의 로봇 생태계를 완전히 통제할 수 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현대차의 이러한 야심찬 계획을 뒷받침하는 것은 엄청난 규모의 투자입니다. 현대자동차그룹은 국내에서 2030년까지 5년간 총 125조 5천억 원 규모의 사상 최대 투자를 단행하기로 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개발을 넘어 산업 전체에 대한 구조적 변혁을 준비하고 있다는 명확한 신호입니다. 미국 투자도 규모가 압도적입니다. 2025년부터 4년간 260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인데 이는 약 3조 5천억 원에 해당하는 거대한 규모입니다. 이 투자의 방향을 보면 현대차의 결단이 얼마나 확고한지 알 수 있습니다. 현대차는 단순한 전기차 생산 능력 확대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로보틱스 제조 인프라 구축에 막대한 자원을 투입하고 있습니다. 또한 현대차는 글로벌 파트너십에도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는 구글의 딥마인드와 전략적 파트너십을 발표했으며 이를 통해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또한 다양한 기업들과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로봇 전문기업 로보티즈, 한국과학기술연구원, 그리고 미국의 피규어 AI, 중국의 에지봇 등 글로벌 로봇 기업에 투자하며 기술 확보를 다각화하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아틀라스 개발 총괄인 잭 제코우스키는 명확하게 말했습니다. 로봇과 AI의 융합은 단순한 기술 진보를 넘어 인간의 삶을 더욱 안전하고 풍요롭게 만드는 새로운 혁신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구글 딥마인드 로보틱스 총괄 캐롤리나 파라다도 로봇의 영향력 확대와 안전하고 효율적인 도입을 위해 새로운 모델 개발을 지속 추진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현대차의 로보틱스 전략이 가장 구체적으로 실현될 공간은 바로 제조 현장입니다. 현대차그룹은 2026년 RMAC, 즉 Robot Modernization Application Center를 개소할 예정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로봇 테스트 센터가 아니라 현장 데이터를 기반으로 로봇 AI를 지속적으로 훈련시키는 센터입니다. 구체적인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조 현장인 SDF, Simulation and Development Facility에서 아틀라스 로봇들이 실제 작업을 수행하면서 데이터를 수집합니다. 이 데이터는 RMAC로 전달되어 로봇 AI를 재훈련하는 데 사용됩니다. 그리고 다시 업그레이드된 로봇들이 생산 현장으로 돌아가 더 나은 성능으로 작업을 수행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선순환 구조는 로봇이 시간이 지날수록 더 똑똑해지고 더 효율적이 되며 더 안전해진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이 바로 피지컬 AI의 핵심입니다. 구체적인 로드맵을 보면 RMAC에서 훈련받은 아틀라스 로봇들은 2028년 HMGMA, 즉 현대기아 멕시코 자동차 공장에서 부품 분류를 위한 서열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는 초급 수준의 작업입니다. 이후 2030년에는 조립과 같은 더 복잡한 공정에 투입될 예정입니다. 조립은 자동차 제조에서 가장 까다롭고 정밀성이 요구되는 작업입니다. 현대차는 또한 다양한 형태의 협업 로봇들을 현장에 배치하고 있습니다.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스트레치라는 로봇은 특정 형태의 물류 작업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현대위아의 협동 로봇, 그리고 자율주행 물류 로봇 같은 다양한 로봇들이 하나의 시나리오 안에서 하역 적재 이동이라는 일련의 작업을 협업으로 수행합니다. 이는 단순히 로봇이 일한다는 것이 아니라 다양한 로봇들이 인간 수준의 팀워크를 이루어 작업한다는 의미입니다. 현장에서는 산업용 착용 로봇 엑스블 숄더도 도입되고 있습니다. 이는 근로자의 근골격계 피로감을 덜어주는 로봇으로 인간과 로봇의 협력에 좋은 사례입니다.
그리고 스팟 AI 키퍼라는 로봇은 근로자와 협업해 정밀하게 조립 검수 작업을 수행합니다. 현대차의 로보틱스는 이미 글로벌 시장에서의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의 로봇 솔루션은 이미 DHL, 네슬레, 머스크 같은 여러 산업 분야의 파트너들과 함께 작동하고 있습니다. 이는 로봇이 이론적 개념이 아닌 실제 비즈니스 가치를 창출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현대차그룹이 국내에 현대차그룹 피지컬 AI 애플리케이션 센터를 설립할 계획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로봇 완성품 제조 및 파운드리 공장도 조성할 계획입니다. 이는 반도체 산업의 파운드리 개념을 로봇 산업에 도입하는 것으로 다양한 고객의 요구에 맞게 customize된 로봇을 대량 생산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2030년 연간 980만 대의 차량 판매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시점에는 아틀라스가 파일럿 단계를 넘어 양산 체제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이후 물류, 에너지, 건설, 시설 관리 분야로 사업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현대차는 자신들의 강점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대량 생산 제조 역량과 강력한 그룹사 value chain이 바로 그것입니다. 이를 기반으로 로보틱스 사업을 가속화하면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규모의 로봇 제조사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현대차의 움직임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자동차 산업은 더 이상 순수한 자동차 제조업이 아니라 모빌리티와 로보틱스를 중심으로 한 광범위한 기술 산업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 세계 자동차 시장의 동향을 보면 이러한 변화가 더욱 명확해집니다. 전기차 시장은 초기 고성장 국면을 지나 수요 조정기에 진입했습니다. 따라서 모든 완성차 업체들이 단순한 전동화 확대보다는 원가 구조 개선, 플랫폼 통합, 소프트웨어 경쟁력 확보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이는 현대차가 로보틱스로 전략을 전환할 수 있는 좋은 배경이 됩니다. 더 이상 전기차 생산량으로만 경쟁하는 것이 아니라 기술 선도력으로 경쟁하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테슬라의 경우 테슬라 시가총액 중에서 무인 로보택시와 관련된 사업의 가치 비중이 상당합니다. 즉, 투자자들은 테슬라의 향후 성장을 로보택시 사업 영역이 좌우할 핵심 동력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두 회사의 접근 방식이 결국 같은 목표를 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테슬라가 물리 AI를 통해 현실 세계에서 자동으로 움직이고 판단하는 시스템을 구현하려 한다면 현대차는 로봇 서비스 모델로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물리 AI를 구현하려는 것입니다. 둘 다 AI 기반의 현실 세계 자동화라는 거대한 트렌드 위에 있지만 접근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2026년은 자동차와 로보틱스 산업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테슬라는 로보택시의 대량 생산과 운영 확대를 통해 새로운 수익 모델을 안정화시키려고 할 것입니다. 연 2,500대의 로보택시 판매라는 구체적 목표 아래 사이버캡의 양산을 추진하고 서비스 지역을 확대하며 운행 데이터를 축적할 것입니다. 반면 현대차는 완성차, 로보틱스, AI 플랫폼 등 다층적인 사업 모델을 동시에 추진함으로써 리스크를 분산하고 새로운 성장 기회를 창출하려 합니다. 이러한 경쟁이 중요한 이유는 자동차 산업이 더 이상 과거의 산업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자동차 회사는 이제 소프트웨어 회사이자 로보틱스 회사이며 AI 회사여야 합니다. 현재 시장은 현대차의 이러한 변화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현대차 주가는 최근 CES 2026 로보틱스 발표 이후 대폭 상승했으며 일부 증권사들은 보스턴 다이나믹스와 로봇 사업 가치를 반영한 새로운 valuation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현대자동차의 2026년 전략은 충격적인 반전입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에 뒤처져 있던 현대차가 로보틱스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경쟁 영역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약점을 보완하는 것이 아니라 게임의 규칙 자체를 바꾸려는 전략입니다. 물론 이 전략이 성공할지는 향후 실행 과정에서 결정될 것입니다. 하지만 현대차가 보여주는 적극적인 투자, 글로벌 파트너십, 명확한 로드맵은 단순한 구호가 아니라 구체적인 실행 의지의 표현으로 보입니다. 2026년부터 2030년까지 현대차가 추진하는 이 대규모 전략은 자동차 산업 전체의 미래를 재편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테슬라와의 경쟁에서 현대차가 어떤 성과를 내놓을지, 그리고 로보틱스 분야에서 새로운 산업 표준을 만들어낼 수 있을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현대자동차가 테슬라와 충분히 붙어 볼만한 전략을 펼치고 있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